무성한 숲에서 자라는 나무처럼 하늘을 향해 자유롭게 적응하고 번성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. 구름을 가로지르며 형태와 방향이 바뀌는 이 자연적인 현상은 힘과 조작 없이 일이 어떻게 원활하게 일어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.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. 당신의 행동이 강처럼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상태를 향해 흘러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도록 허용하세요. 이 개념은 우웨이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는 일이 자연스럽게 펼쳐지도록 주변 세계와 완벽하게 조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강요하지 않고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며 시간이 사라지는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. 우리 삶의 우 방식을 포용하는 관계의 자연스러운 흐름은 삶의 자연스러운 리듬에 맞서 싸우지 않을 때 더 깊은 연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최종 목적지를 모르더라도 여행을 믿고 즐기세요. 우웨이를 실천하면 스트레스와 불안이 줄어들어 정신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삶의 기복과 함께 흐르는 법을 배우면 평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도전을 장애물이 아니라 더 큰 조화의 여정의 일부로 본다면 일상의 아름다움을 찾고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자연의 삶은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으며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은 모두를 괴롭히고 실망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변화를 받아들이고 미지의 것에 기쁨을 찾을 수 있다면 자연은 변화와 불확실성을 다루는 완벽한 예가 될 것입니다. 더불어 우리의 강렬한 애착을 놓아주면 자유롭게 삶을 경험하고 평화와 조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인내의 힘과 신뢰, 직관을 통해 자신의 진정한 욕망에 따라 움직이면 놀라운 결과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여정은 독특하며 그 과정에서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그 보물은 성장하고 배우며 즐길 수 있는 경험과 기쁨으로 가득할 것입니다. 함께 여행하는 모든 이들에게 행운과 희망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.